자, 오케이, 좋아요.
아니지. 투명한 얼음 즐기려면 아이스지. 아니지. 투명한 얼음 즐기려면 아이스지. 투명한 얼음 즐기려면 아이스지. 투명한 얼음 즐기려면 아이스지. 아이스죠, 저, 저. 투명한 아이스 즐기려면 아이스죠. 어, 차가워. 아니죠. 투명한 얼음 즐기려면 아이스죠.
오케이, 좋아요. 컷.
우와. 코웨이 아니야?
오케이, 컷이요.
코웨이 아니야, 뭐야?
액션.
우와.
오케이, 좋아요. 컷. 자, 지금 오케이고요. 그
우와, 되게 청량해. 청량. 우와.
자, 잘, 잘 맞춰.
액션.
우와.
코웨이 아이콘 정수기다.
오케이, 좋아요.
와를 와를 좀. 이래서 비티에스는 코웨이. 아니, 이래서 비티에스는 코웨이 이것만.
그럴까? 코웨이만 할까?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래서 비티에스는
코웨이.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왜 안 해주냐고. 아니에요.
이래서
비티에스는 코웨이.
아니지. 투명한 얼음 즐기려면 아이스지.
코웨이 아니면 코웨이입니다.
자, 지금 오케이고요. 그 아까 우리 멘트.